안녕하세요. 도경당 인사드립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 여러분 감기들 조심하시고요. 오늘은 46살에 나는 을묘생 토끼띠 75년생이요. 이분들이 화통한 기질이 있는 반면에 고집도 세고 참 까칠한 성격의 소유자들이 많습니다. 상반기에는 부부간에 불화가 좀 있고 또 인연들 간의 이별수도 많이 들어와 있었습니다. 근데 하반기로 가면서 인연은 쪽은 아주 문이 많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. 좋은 인연들 많이 만나시기를 바라겠고요. 하반기 쪽에는 그 금전적으로 쓰고 넘칠 정도로 많은 기운은 아니지만 금전적으로 운이 상승하는 기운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46살 을묘생 토끼분들은 건강 쪽을 조금 하반기에는 건강 쪽을 좀 조심해야 되는 기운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소화기 계통이나 이렇게 몸에 이렇게 근력이 딸려서 좀 몸이 많이 이게 무기력해질 수 있으니까 건강관리들 잘 하시고요. 가을녘에 이렇게 또 이렇게 10월달이 넘어가면서부터는 시비 구설이나 남들하고 이렇게 시비 다툼이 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그게 또 관재까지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기운도 들어와 있고요. 그래서 내 주변에 있는 분들하고 또 티격태격 내지 마시고요. 또 웬만하면은 그냥 서로 웃으면서 이렇게 이게 잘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을묘생 토끼띠 분들은 금전운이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더 좋지만 그래도 건강 쪽은 조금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건강관리를 잘 하시고요. 하반기 좋은 일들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